9호기 송인수님. 정년 1층 지게차 운전원 내가 최고야 최고야상. 성명 9호기 C조 송인수님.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설비관리원 C조 김성용님. 정년 1층 지게차 운전원 내가 최고야 최고상. 성명 설비관리원 C조 김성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그 1층 지게차 운전원을 대상으로 그 각 조에 한 분씩 계시니까 네 분씩 계시잖아요. 그래서 4호기, 5호기, 그리고 9호기, 12호기, 그리고 설비관리원 이렇게 그 다섯 군데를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투표를 해서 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4호기 같은 경우는 A조의 유영동님이 되셨고요. 그리고 12호기 같은 경우는 이경철님이 되셨어야 되는데 좀 아쉽게도 D조의 김홍열님이 선출되셨습니다. 그리고 C조의 가장 우수한 분들이 제일 많으셔가지고 그 C조에서 세 분이 선출되셨고요. 일단 C조에서 그 나름대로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뭐 그 올해 다 아시는 것처럼 뭐 대전공장, 2공장 화재도 있었고, 그리고 성영 쪽에 7월달에 중대재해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그 대전공장에 근무하시는 모든 분들 뭐 다 마찬가지지만 어렵지만 저희가 지금 이 난국을 갖다가 좀 타개해 나가려고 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안전사고 안 나고 안전사고 없이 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매사 근무하실 때 저희가 이제 근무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설비랑 같이 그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 안전사고에 항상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뭐 김우림 님도 저번에 그 7호기 쪽에서 지게차 그 문짝, 지게차가 아니라 그 팔레트 문짝 때문에 바로 옆에 있으셔가지고 사고가 좀 있으셨고요. 그래서 항상 그 근무하실 때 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쓰시고 각별히 좀 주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